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어, 보라야.
어?
밥 안 먹었지?
음, 배고파.
그럼 바로 피자?
피자?
Yo. It's hard days and it's hard months. Sometimes I don't know what to say, hits me all at once. My pride is getting in the way and I'm on the run. Scared that things are gonna
근데 오늘 여미 파티 타이틀이 누벨바그인데 어, 누벨바그 뜻이 뭔지 몰라서 한번 찾아보니까 뭐 새로운 물결을 일으키다라는 뜻이래요. 그래서 오늘 파티에는 사실 크리에이터 분들이랑 또 이제 또 클라이언트 분들, 또 대행사 분들도 오셔서 백 명 이상의 분들이 오셔서 아마 파티가 이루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또 어, 못 만났던 분들도 만나보고.
근데 혹시 없어진 거 아니야? 피자집?
아니야, 저기 있어. 문 닫아버렸어요, 여러분. 아, 배고파 죽겠는데. 보라야, 나 배고파. 미안해, 나 여기 연주 알아서 보라야. 저기요. 역시 우리
컨셉.
아, 컨셉이 아니에요, 여러분. 컨셉 아니고 보라하기 배고프면은 거의 인크레더블 헐크. 우리가 원래 가려고 했던 피자집 문을 닫아서 강가?
Yo. It's hard days and it's hard months. Sometimes I don't know what to say, hits me all at once. My pride is getting in the way and I'm on the run. Scared that things are gonna change, what will I become? Nah, I can't take it sometimes. That's why I dive into rhymes, that's why we dive into lies. We digging deeper inside, we try to keep
네, 지금 다 왔고요. 어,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해요. 그 은근히 오르막길이 심하네.
I won't let it take a hold of me. Find my passion, make it happen, I'm gonna take control of me. Not reacting, taking action, I can feel it pulling me. A hole so deep, my soul will need a
저희가 이야기를 할 시간이 아홉 시 반부터 준비되어 있어요.
자, 지금 여기 저희 여미 파티 안에 들어왔는데 처음에 이제 카메라 끄고 어, 아시는 분 봐, 보고 인사하고 또 지금 이제 막 여덟 시부터 지금 행사가 진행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잠시만 반가우시더라도 잠깐만 조용히 해주시고 저희 인사 말씀 한 번만 해주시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준기 대표님이 지금 사회를 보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잠시만 되게 이 되게 감격, 감개무량한 시간인데 사실 저희가 되게 많이 부족하고 아직 나아갈 게 많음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여행 콘텐츠로 새로운 자극을 주고 있는 지금.
여기 홍콩 새운남의 메인으로 하셨던 죄송해요, 지금 성함 아, 정현수 죄송해요, 여기 네.
아니, 황창순입니다. 네. 경식님! 네.
그리고 여기 같이 네, 이소연 모델분 여미 파티에서 만났어요.
이소현 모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성춘나라게요. 성춘나라, 성춘나라.
청춘나라.
청춘 여러분.
어, 뭐예요? 유튜브예요?
네.
좋아요와 구독을 많이 눌러주세요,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좋아요는 크리에이터의 성장률을 높인답니다.
<laughs>
여러분들의 댓글을 먹고 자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빨리 오세요. 뭐 하시는 거예요?
잘하신다.
언니 얼굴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아, 나, 나 그거 보라 언니 거.
성윤 씨, 오늘 파티 주도 그 진행해 주신 분이에요.
홍성윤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세운남에 나오셨던.
그, 그 말은 너무 부담. 아유, 안녕하세요.
여행에미치다 이준모입니다. 반갑습니다.
우연히 발레단 친구 후배 지인이 만났어요. 여기 도스코 도스코 나왔던 지인이.
아, 네.
안녕.
안녕하세요. 예,
네, 여기 여행이 미치다에서 작년 통합 일 등 하신 서른 결혼 대신 야반도주의 주인공분들이세요.
결혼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김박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위선임입니다.
오늘 여행이 미치다 파티에 와서 만나게 됐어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떻게든 나오려고 기운 거예요.
한국관광공사 분들이세요. 네, 여러분, 어, 또 지금 여러분 만나고 있는데 여기 또 유명하신 유리님이랑 이룬님, 아마 인스타에서 사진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 간단하게 좀 소개 좀.
안녕하세요. 저희는 여행을 너무 좋아하는 커플이고요. 여행을 너무 좋아해서 좋아하는 일로 평생 함께하고 싶어서 다음 주에 결혼을 하게 된 청춘유리 네,
서희룬입니다.
축하드려요.
반갑습니다.
네. 아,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 그 정장 수트핏이 너무 잘 받으셔서.
아, 진짜요? 아, 보셨어요?
보라한테 예, 좀 많이 봤죠.
인터넷 십만 원으로 샀어요.
아, 그래요?
십만 원 주고 사서 한 십 년치 다 입었어요, 지금.
난 저는 분명히 한 이거 굉장히 비싼 맞춤 정장일 거라고 생각해요.
아, 네.
경식 필름에 내가 나온다.
아, 제가 또 너무 존경하시는 분이라서.
아유.
네, 저희가 너무 많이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라 경식 사랑해요.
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네. 이, 제 이거 필름에 꼭 넣어요. 어. <laughs> 여행에미치다 대표님이에요.
안녕하십니까. 아울 경식스 필름에 출연하게 되어서 무한한 영광.
아, 사실 저를 영상의 이 야생의 세계로 불러내신 장본인
네, 감독님 판단하시라고 했어요, 분명히.
네, 그래서 완전 고도의 전략을 세워서 저를 이쪽으로 끌어들이셔서 네.
저는 책임지지 않겠습니다. 그렇죠. 뽀뽀하긴 했지만 결국 감독님께서 이 세상으로 나오셨기 때문에
<laughs> 너무 잘 돼가지고 그래서 중기님이 항상 도와주셔가지고.
아니, 아닙니다. 저희가 도움 많이 받았죠.
여행에미치다 진짜 저한테 큰 의미가 항상 있는 채널이고 앞으로 여러분 여행에미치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저희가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경식 감독님 유튜브 구, 주, 구독자 수 백만을 위해서
백만 화이팅!
오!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보는데 저 그 남자가 이러면서 갑자기 이렇게 오는 거예요, 이쪽으로. 그래서 이랬다 실망 지금
오, 무서워! 무서워! 사람들한테 여기 맛집 추천해달라고 할 수도 없겠네. 와.